안녕하세요, 유경김입니다. 제가 오늘 하루 만에 방송을 되게 많이 찍었어요. 근데 마지막 방송으로 하루를 마치려고요. 네, 지금 보다시피 저녁입니다. 네. 지금 할 맵은 그 절벽 평지 맵입니다. 봐봐요. 높죠? 자, 지금부터 절벽 평지 맵 구경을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이 맵 제목이 왜 절벽 평지 맵인지 알죠? 절벽 평지 맵이기 때문이에요. 빨리 올라가자. 나 등산길이다. 그래, 이렇게 올라가는 게 좋겠다. 등산길 하니까 생각났어, 갑자기. 안 돼. 죄송합니다. 렉이 걸리네요. 왜 렉이 걸리는 거예요? 제가 안 움직이는 것이. 네. 여기서 그 있잖아요. 그거. 그 캡처 한 장. 뭐 사진 찍는 거랑 똑같은데? 여기서 안 되지 그게? 한 장 찰칵. 네. 이 맵을 좀 더 구경한 다음에 끝내죠. 와, 위에는 이렇게 높고 좋네요. 뭐 나뭇잎 덕분에. 뭐지? 아, 여기였지. 런던, 여러분. 아래는 이렇게 돼 있네요. 서바이벌 맵 때 플레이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서바이벌 맵으로 이거 생존 일기 맵 하는 분들 이거 추천합니다. 네, 아니다. 여기 위에도 한번 올려다 볼까? 응? 여기는 그냥 평지인데 여기는 오, 하늘의 구름 평지 앞에서 한장 찰칵. <laughs> 이거 한 목적이 제가 사진 찍으려고 하거든요.
촛대. 아니다, 이왕이면 예쁜 거. 하늘에서 네, 생선을 잡았다고 하자. 생선. 됐다. 또 어디 갈까? 소들아 기다려봐. 끼어있다, 끼어있다, 끼어있다. 찰칵. 됐다, 이제 그만 찍자. 네, 이 맵은 사진 찍기에도 좋은 맵이고 경치도 좋은 맵이라서 이 맵은 자연 맵에서 진짜 추천합니다, 제가. 네, 제가 별점을 줄 수 있다면 별점을 5점, 아니 4.5점 주고 싶네요. 근데 마음에 안 드는 점은 자꾸 렉이 걸려서 그렇고. 네, 어쨌든 이 맵은 좀 좋습니다. 경치 한번 보세요. 여러분들도 한번 다운받아 보세요. 나 어떻게 다운받냐면 거기 그 투명, 어쨌든, 무슨 맵을 다운받아가지고 거기서 찾아보시면 그런 이 맵이 있어요. 네, 그럼 추천과 구독 눌러주시고 바이바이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추천과 구독 눌러주세요. 잠시만요. 서프라이즈. 찰칵. 자, 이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바이바이.